안녕 여러분. 네, 오늘은 주말인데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왜냐면 NCT 콘서트에 초대받았거든요. 그래서 응?
Sorry. I need to blow my nose.
<laughs> 아니 그래서 <laughs> 어디다 던져!
Yeah. <laughs> I missed!
어.
<laughs> Dang it. Mm-hmm.
우리 어, 오늘 콘서트장에 가는데 옷을 입으려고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우리 night routine 했을 때 You do my night routine.
What? What's your night routine? Oh, don't dribble! You're dribbling! You're dribbling! Spit, spit, spit! Oh my gosh, that was disgusting.
사람들이 이거 요청이 제일 많았어. 조시가 골라주는 옷 입고 외출하기.
그거 제일 많았었어?
어, 신기하지? 그래서 이번에는 조시가 저의 옷을 골라주고 저는 그대로 그 옷을 입고 NCT 콘서트로 갈게요.
I don't, 난 네 옷 잘 모르는데? 뭐 있는지? 너무 많아. 어떻게 골라?
Baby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오케이, one, two, three, go!
쇼핑, 쇼, 쇼핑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쇼핑? 어, 쇼핑 가면 좋고.
어, 좀, 새로, 새로 하나 사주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근데 오늘 시간이 없잖아.
아, 일단, 일단 그러면은 너 이미 옷 많으니까 이미 있는 걸로 해보자.
어. 어. 오케이.
헐.
이게 다 티야.
색깔별로 이렇게 막 arrange 해놨니?
어. I try to.
원래 그렇게 해?
어.
신기하다. 이거는 바지야? 뭐야?
어.
야, 청바지 왜 이렇게 많아?
너도 많거든? 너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많아.
난 청바지 하나밖에 없을 듯?
대신 바지들 다, 다 모으면은 이렇게 많아.
다 똑같이 생겼잖아.
너도. 자, 골라주세요.
어떻게 골라?
몰라. 아니, 여기 봐봐. 여기에 원피스도 있고, the dresses.
하나씩 봐야지 그러면.
하나씩 다 본다고? 그냥 대충 골라. 예쁜 걸로.
대충? 대충 하면 안 되지. 야, NCT 보러 가야 되는데 예쁘게 해야 돼. 예쁜 이모로. 엔시티가 너무 어려.
<laughs> 맞아. 너무 어리더라.
완전 어려. 네온 드레스 하나 있지 않아?
불안하다.
엔시티는 약간 컬러가 네온이거든.
어, 그러게. 어딨지?
네온 드레스 왜 없지?
어, 생각에는 빨라고 내놓은 것 같아.
뭔가 간단하면서 이 옷을 이- 막 입으면은 그럼 사람들이 볼 때 막 아, 좀 sophisticated하고 classy한 여자인데 지금은 너무 막 try hard 하고 있지 않고 그냥 어, 쉬고 있는 sophisticated 여자.
뭔지 모르겠다, 나는. <laughs> 그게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나는.
있어, 그런 거. 그러니까 일단 일단 blue 청바지는 오늘은 좀 아닌 것 같아. No blue jeans.
오케이.
Um, oh, shoot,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왜 오래 좀 걸리는지 알겠지?
너무 choice가 많아. 너가 그러면은 옷 입기 전에 뭐 입을 건지 대충 알고 찾는 거야?
응.
아니면은 아니면 이렇게 막 열고 막 뭐 입어야 될까?
어, 대충 알고 찾지.
이렇게 고민하는 거야?
아, 그럴 때도 있어.
그거 진짜 힘들겠다. 그럼 그럼 나는 무조건 알거나 모르면은 그러면은 그냥 열고 맨 위에 있는 거 그냥 입는 걸로.
What? 그냥 너 그냥 블랙 입지? 그거 해봐 그러면 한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찾을 수 있어. 음 이건 이건 알다. 이거 뭐 파자마 아닌가?
아니야, 티셔츠야.
Magic vibes. 뭐죠? 오, 이거 좀 야한데? 섹시한데 이거?
아니야 해.
보이잖아.
캐주얼해, 캐주얼.
보이잖아.
Baby, 나 팔 아파. 빨리 골라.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예쁘네.
어?
간단해. I like this. I like this.
어, 새 셔츠인데?
약 뭔가 sophisticated 하면서 되게 캐주얼해. Like I'm not trying hard. Just I'm relaxing.
It's just a black shirt.
I'm just relaxing. Yeah, but it's it's classy. It's got a little bit of France, Paris, France.
오케이.
색깔 그리고 너무 그냥 plain black 하진 않고 it's like kind of like shadow, dark gray.
오케이.
I like that. I like that.
오케이, 티셔츠 골랐습니다.
A little bit like green tint. 그리고 그거 입을 거면 그럼 까만 바지 하면 안 되겠지?
완전 알 나 그거 살쪄가지고 맞을라나 모르겠네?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입으면 되게 간단하잖아.
어, 맞아.
여기에 화이트 티셔츠도 있고 입어보고 어떤지 봐보자.
너무 간단하지 않아?
나는 그냥 보면은 모르겠거든. 봐야 봐야 알지. 오, 그냥 지금 활, 활딱 벗어 벗네? <laughs> 벗는 거야. 그냥.
우리 결혼했처럼 왜 그래?
아니 카메라 돌고 있는데 보면 어떡하냐? 어디에 막 reflection이 나오지 않아? 여기 있을게. <clears throat>
참나.
You're pretty.
나 바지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는데? 나 너무 살쪘어, 그래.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앞에 보여, 여기 reflection에 보여.
짜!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laughs>
아, 튕기는데.
어, 빨리 버튼.
했어, 했어, 했어.
됐어?
살쪘다.
예쁘네?
근데 진짜 살찐 것 같아, 나. 바지 좀 껴.
뭘 살쪄.
아, 이렇게 입으라고?
스쿼트 하고 있네? 난 예쁜데? 뭔가 젊어. 젊은 젊은 콘서트 가는 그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그건 아닙니다.
젊어? 나 늙었어?
어때?
아닌데?
난 예쁜데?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심플하게 가자고?
응, 응.
오케이, 그러면 뭐, 머리는 어떻게 할까? 머리를
젊게 살짝 먹, 묵으면 어떠 어떠냐?
이렇게 해도 되고?
그것도 좋다.
이렇게? 진짜?
응, 좋아, 좋아. 괜찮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NCT 보는데 나 진짜 나이 들어 보이기 싫단 말이야. 나랑 열 살 차이.
아이, 되게 젊어 보인다 지금.
그래?
어, 거의 그냥 대, 대학생 같아 지금.
확실해? 오케이, 그러면 데뷔 말 듣고 반묶음으로 간다 그럼.
반묶음 좋아, 좋아. 예뻐, 예뻐. 잘했어.
귀걸이는?
또?
또 있고
음, 예뻐, 예뻐.
이것도 있고 이거?
This one is kind of different.
아, 이거 맨날 나 이거 맨날 자주 하는 거잖아.
I like this. 음, 근데 이뻐. 아무도 안 하잖아, 이런 거. 너 말고.
실버보다 이게 낫다고? 확실해? 베이비, 베이비가 골라주는 거야.
부담 주지 마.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오케이. 그러고?
또 뭐 해?
신발? 신발을 무슨 색 신을까?
아, 신발도 간단한 걸로. 캐주얼하게. 가자! 신발 고르러.
이것도 있고요.
음.
어, 또 뭐가 있을까? 이거? 이거? 뭐, choice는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하이, 하이.
잠깐만. 하이힐은 좀 아니, 아니지 않니?
아, 우리 standing석이지?
어, standing이야. 신나게 놀아야 돼. 하이힐 있으면 불편하지 않아? 음, 이것도 괜찮고. 근데 이거는 약간 러닝, 러닝 shoes지. 근데 이거는 어, 젊어 보이지. 아, 이 젊어 보이는 거는 이건 것 같아, 근데.
컨버스?
컨버스. 음.
완전 하얀 것도 신어?
어, 바지랑 어울리잖아.
밑에다가? 이거?
음.
완전 하얀데?
양말 신어야지, 양말.
바지와 신발이 깔맞춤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입고 가야 되는데? I have no choice.
캐주얼하게 입고 가야지. 추울까봐? 자켓도, 자켓도 입을래?
어, 그래. What? No. I'm wearing a super white everything.
이런 거 어때?
I'm gonna be all white.
야! 괜찮은데? 어차피 안에는 화이트하지 않잖아. 어울릴 것 같으면 좀 이쁜데? 이쁠 것 같은데?
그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시의 코디 여러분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rating 해주세요. <laughs> 내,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캐주얼한데 조시가 엄청 캐주얼한 걸 좋아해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저는 오늘 엔시티를 처음으로 만나는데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나갑니다.
편해야지. 편하게 보여야지. 편하게 입게.
알았어.
불편하면 최악이지.
알았다.
응. 사랑해. 베이비, 베이비는 뭘 입어도 이쁘니까, 솔직히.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나 지금 우리 NCT 웸블리 스테디움에 왔고요. I'm excited! 네. 계속 노래 들으면서 왔어. 예, 예. 예, 예, 가비, go, go, 가비, go!
Guys, I'm wearing the N C T colors, which is neon green.
어머머머머. 나이키 그룹인데? 나이키 보이밴드. 네, 그래가지고 지금 반이랑 저랑 그레이스, 그리고 영국남자 피디, 그리고 어, 크리스 신부님, 올리, 조시 이렇게 왔어요.
Are those N C T colors? 대박 사건.
N C T colours.
아, 그래?
Mm.
Spot, supporting my nephew.
And the shoes?
Oh yeah.
Oh yeah, oh yeah.
Supporting, supporting the fam.
I am the proudest uncle in the world.
자, 우리는 지금 콘서트 시작 전에 잠깐 NCT 멤버들을 보러 갑니다. 크리스! 아, 올리 완전 NCT 옷을 입고 나왔어.
Oh my gosh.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곧 올라가시는데.
안녕하세요.
죄송하네.
네.
태용이라고 합니다.
저요.
미리 와 있었어요.
반갑습니다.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제, 제 와이프
네.
네.
가비예요.
안녕하세요.
한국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Oh,
Yo, bro, good to see you.
My, my nephew.
That's my wife, by the way, Gabby.
Oh.
Yeah.
Hello, 안녕하세요.
Oh my God. Oh my goodness.
Yeah, wow, they're so tall.
I've been trying to get the accent.
Okay.
아!
Good. It's a little difficult.
오!
Oh.
영어 고등학교 영어 수업 때.
어?
Oh.
Yeah.
Wow.
아, 맞다.
Oh, here he is.
I'm sorry, I just used the bathroom.
Okay.
You wash your hands though, right?
<laughs> Uh, and this is my wife, Gabby.
Oh,
네.
Oh, you guys excited?
Wow. Oh, very.
Oh man.
The crowd is crazy out there. Oh, did you did you guys already look?
Yeah.
Yeah, we passed.
This is this is weird for us. Like, I'm used to coming to Korea and we saw you guys in Korea, and then you guys are in like our home ground.
Yeah. Have you guys seen a K-pop concert before?
Wow. We.
I've been.
You have.
Yeah.
this is gonna be different from what you see.
Have you guys Yeah. Really?
Oh.
Uh...
We got some selfies as well.
Of course. 저희가 알아서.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만 하면 돼요?
알아서. 네. 오케이.
Awesome.
Thank you.
Fighting! Take care, take care. It's so cool to see them in London. Like, as soon as I saw them, I was like, they're in London. This is so weird. Amazing. Thank you.
와.
Gabby, Gabby.
What? 뭐 하는 거야?
Wow.
I'll just find you.
Wait, I'm just gonna.
And I walked in and I was like, oh, you're a band member.
That was crazy! 너무 재밌었어요. 일찍 나왔어요. 택시 타려고. 엄청 신나게 놀았어. 어때?
네, 별로예요. <laughs> 더, 더 신나게.
오.
오, 에어로빅 같은데. <laughs> 뚠뚜루뚠뚜뚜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뚜.
진짜 조시가 더 뒤에 있어서 말하는 건데 너무 다 잘생겼어.
Damn it, same bloody.
너무 다, 다들 잘생겼는데 키 크고 되게 매혹적이었어.
노래도 너무 He's coming, he's coming.
What? 재밌었다고.
눈빛이 다. 이래.
You enjoy,
깜짝 놀랐어.
you enjoyed watching my nephew?
What?
Your
If you your nephew, my nephew too. That's weird. <laughs> 이모가 support 해줄게.
에어로빅으로 support. 나 신발이 제일. 조시 신발이 더 웃겨. 아니, 조시 신발이랑 커플인데. <laughs> 봉이랑.
N C T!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잘생겼고요. 누가 제일 잘생겼냐면 사실 다, 다, 다 잘생겼어요.
가비 pick.
아, 너무 잘생겼어. 유타만 잘생긴 거 아니야?
Call him two caps.
Show us your N C T colors.
I love when we, <laughs> when we did you notice?
Ollie, Ollie, call it, Ollie.
Did you notice when Mark came in? Yeah. Uh, he was like, "I've just been on the toilet," and I was like, a bit awkward. <laughs> And I was like, "I hope you've washed your hands." Yeah. Well, Mark, hygiene is important.
Ollie, call a cab.
As your friend's uncle. That's a good ending to the video, maybe. <laughs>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And uh, like and subscribe, please.
Like, like, subscribe, and always wash your hands.